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일요일에 오클랜드, 노스랜드, 와이카토, 왕가누이, 캔터베리에서 새로운 델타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델타는 여러 지역으로 확산되고 있으며 전문가들은 이것이 시작에 불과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면역학자인 다이앤 시카 파우토누 박사는 더 많은 사람들이 외출하고 서로 교류하면서 특히 취약한 지역사회 전반에 걸쳐 확산을 가속화하고 촉진할 위험이 있으며 백신 접종만이 델타 확산을 막는 열쇠이고 자신뿐만 아니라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보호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시카파우토누 박사는 우리는 휴가 기간 동안 너무 멀리 여행하지 않고 올해는 그냥 현지에 머무를 것을 고려할 수 있으며 그러면 델타는 가장 취약한 지역사회로 확산되지 않고 사람들이 상상했던 것보다 더 세게 타격을 가하지 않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름 휴가 계획이 있는 오클랜드 시민들은 코로나19의 추가 확산을 피하기 위해 검사와 백신 접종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오클랜드 접경 경계는 지난주 신호등 시스템이 시행된 후 12월 15일에 다시 열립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오클랜드에 있는 사람들에게 바이러스를 전파하지 않도록 움직이지 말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예방접종률이 낮은 뉴질랜드 지역과 지방의료 시스템이 이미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전염병 학자인 마이클 베이커 교수는 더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하고 실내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더 많은 전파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하지만 오클랜드 시민들이 백신 접종을 받고 COVID-19 검사를 받으면 다른 곳에 바이러스를 옮길 위험이 최소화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베이커는 백신을 접종할 수 없는 12세 미만의 어린이가 있는 경우 특히 중요하며 쉽게 감염될 수 있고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다고 지적하면서 우리는 전국 곳곳에서 실제로 비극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ICU 수용 능력과 운용 비용에 6억 4,400만 달러를 투입할 예정입니다. 뉴질랜드는 현재 OECD에서 1인당 ICU 병상 수가 가장 낮은 국가들 중 하나입니다. 내각은 ICU 프로젝트를 가속화하기 위해 COVID-19 대응 및 복구 기금에서 1억 달러를 배정하고 인력 충원과 같은 운영 자금으로 5억 4,400만 달러를 추가로 배정했으며 그중 9,800만 달러는 와이타케레, 와이테마테, 베이 오브 플렌티, 캔터베리에서 사용됩니다. 추가적인 확장에는 38개의 환자 병상, 20개의 집중치료 병상, 6개의 고의존 병상, 2개의 음압 병상이 포함됩니다.
와이테마타 DHB의 부사장 앤드류 블란트 박사는 매우 기쁘게 생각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이렇게 지연된 방식으로는 전염병을 계속해서 대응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웰링턴 호스피탈 ICU 임상 책임자 알렉스 시드리스도 추가 지금 지원이 기한이 지났다고 생각했으며 안 하는 것보다 늦은 것이 더 낫고 우리 모두는 이것이 우리 뜻대로 되어 감사하다고 언급했습니다.
무료 영어 코스가 있습니다. 다이나 스피크입니다. 한국어 문의는 027-514-6408로 하시면 됩니다.
제신다 아던 총리를 퇴위시키려는 크리스토퍼 럭슨의 계획은 기독교인 아빠 분위기 조성으로 보인다고 한 정치학자가 시사했습니다. 럭슨은 정치에 입문한 이후로 자신의 종교적 신념을 경시하지 않았습니다. 국민당 대표로 취임한 후 첫 인터뷰에서 매년 뉴질랜드에서 약 13,000건의 낙태가 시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낙태가 살인에 해당한다는 견해에 동의하지만 최근에 낙태의 비범죄화를 뒤집을 생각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국민당 대표로 취임한 첫 주에 럭슨은 중요한 정책 변경을 제안하지 않았습니다. 정치평론가인 벤 토마스는 그는 특히 처음 며칠 동안 매우 전문적이고 CEO와 같은 연기를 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오클랜드 대학 학자인 라라 그리브스는 럭슨이 기독교인 아빠의 분위기를 받아들이고 있다며 현대 뉴질랜드 정치에서는 호감이 필요하고 우리는 선거 연구를 통해 아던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호감이 가는 지도자임을 보았으며 럭슨은 그런 호감이 자신에게서 무엇인지 알아낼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뉴질랜드 군인들과 함께 복무했던 거의 500명의 아프가니스탄 국민들과 그들의 가족들이 아프가니스탄으로부터 탈출할 수 없어 탈레반을 피해 숨고 있습니다. 그들은 뉴질랜드 비자를 받았지만 탈출할 수 없습니다. 현재 한 통역사는 그들이 탈레반에 의해 발견되어 살해당하기 전에 정부가 더 많은 조치를 취하기를 간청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하면서 테러리스트 조직이 빠르게 통제권을 장악했으며 연합군과 관련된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이제 표적이 됐습니다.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을 쉽게 장악할 것이 분명해짐에 따라 뉴질랜드 이민국은 특별 재정착 제공을 시작했고 1,300건 이상의 비자가 발급됐으며 780명이 뉴질랜드에 도착했습니다. 발급된 비자 중 547건은 뉴질랜드 방위군을 위해서 일한 사람들과 그들의 직계 가족들에게 발급됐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장 많은 빚을 지고 있는 이 그룹에서 지금까지 오직 60명만이 입국했습니다.
이번 크리스마스에 교회에 가지 않는 것도 한 가지 방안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COVID-19 규정에서 직접 교회에서 예배와 찬양 등이 허용되고 있지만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이에 대한 제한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 대신 온라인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성스러운 시간을 집에서 참여하도록 하는 방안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쿡 아일랜드는 뉴질랜드에서의 확진 사례들과 MIQ 시설에 최초의 확진자가 있는 상태지만 예정대로 1월에 무격리 자유여행을 추진하는 것으로 밝혔습니다. 지난 금요일 라로통아에 도착한 항공편에 오클랜드에서 탑승한 어린이가 양성으로 판명되면서 첫 확진자가 됐지만 추가의 확진 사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뉴질랜드와 쿡 아일랜드 사이에는 2022년 1월 4일부터 무격리 자유여행이 다시 시작될 예정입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802원 33전, 한국에서 보낼 때 810원 35전, 한국에서 받을 때 794원 31전입니다.